미니 오디오는 멜로디 보드를 사용해서 원하는 음원 파일을 스피커로 출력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멜로디 보드의 사용법을 알아보고 어, 완성된 미니 오디오의 동작을 코딩해 보겠습니다. 멜로디 보드는 이렇게 스피커가 하나 커, 커다랗게 달린 회로보드인데요. 이 하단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사, 어, 삽입이 되어 있고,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 내장되어 있는 음원들을 이 스피커를 통해서 출력하는 부품입니다. 어, 멜로디 보드 같은 경우에도 도트 매트릭스와 동일하게 어, 아날로그 사 번이랑 아날로그 오 번 포트를 전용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미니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사 번, 오 번을 전용으로 사용하는 부품이 도트 매트릭스와 멜로디 보드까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좀 배선 방법을 좀 다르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날로그 에이 사, 에이 오 포트에서 배선을 한 케이블을 도트 매트릭스 보드 에이 사, 에이 오에 맞게 배선을 했고요. 이 도트 매트릭스 보드의 반대편 에이 사, 에이 오 번 포트에서 나온 케이블을 이렇게 멜로디 보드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씨피유 보드에서 도트 매트릭스 보드로, 도트 매트릭스 보드에서 멜로디 보드로 이렇게 도트 매트릭스 보드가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반대로 씨피유에서 멜로디 보드에 보이는 에이 사, 에이 오 번 포트로 직접 연결을 하고 멜로디 보드에 있는 또 다른 포트에서 디지, 도트 매트릭스 포트로 보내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에이 사와 에이 오 번 포트가 두 개씩 있는 보드는 중간 젠더 역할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멜로디 블록으로 음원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멜로디 보드를 제어하기 위해 먼저 확장 기능으로 로보키트 알에스를 추가를 해 주시고요. 전원을 켜고 프로그램에서 연결 버튼을 눌러서 연결까지 진행을 합니다. 멜로디 보드를 제어할 수 있는 블록은 이렇게 분홍 색깔 피에조 블록하고 동일한 색깔의 블록인데, 피에조 블록을 제외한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의 블록들로 멜로디 보드를 제어를 할 수 있고요. 먼저 재생하는 방법부터 깃발을 눌렀을 때, 음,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 삼각형을 클릭을 해보면, 어, 로직의 스-, 소리 탭, 이 소리 탭에서 사용하던 이 음원들이 그대로 멜로디 보드에서 출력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똑같이 모든 음원들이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고, 삼각형 표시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미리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음원 파일을 하나 꺼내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cave라는 음원을 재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재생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끝까지 재생하기는 피에조 버저에서 사용했던 개념이랑 완전 동일해요. 재생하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음악 재생 신호를 보내는 블록일 뿐이고, 끝까지 재생하기 블록은 해당 음악이 끝까지 재생될 때까지 기다리는 블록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실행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죠. 여러 곡의 노래를 어, 순서대로 듣겠다면 이 끝까지 재생하기 블록을 사용해서 음, 뭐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붙이면 연속적으로 노래가 끝나면 다음 노래, 다음 노래를 재생하겠죠. 노래를 재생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 두 가지 블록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어, 또 다른, 또 다른 기능인 음량을 변경하는 블록은 어, 이것도 역시 어, 엘이디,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하던 것과 똑같이 영부터 백까지의 음량을 조절을 할 수 있고, 백 퍼센트로 정한 뒤에 재생을 하면 백 퍼센트 최대 큰 볼륨으로 음원을 재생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만약에 오십 퍼센트 절반의 소리로 재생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작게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백 퍼센트로 정해서 연주를 하고 뭐 멜로디 음량을 변경을 마이너스 오십만큼 한 다음에 음, 다시 한번 뭐 두 번만 반복을 할까요? 이렇게 하면은 한 번은 백 퍼센트의 음량으로, 다음 반복이 될 때는 오십 퍼센트의 음량으로만 동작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동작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멜로디 소리 끄기는 말 그대로 중간에 소리를 끌 수 있는 그런 블록입니다. 어, 같이 쓰기, 쓰면서 보여드리는 건 조금 난해하고, 이렇게 중간에 연주되는 음악을 끌 수 있는 블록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게 해서 대부분 이벤트 블록을 하나 더 달아서 뭐 키보드를 눌렀을 때 소리를 끈다든지 하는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제 오디오, 미니 오디오를 좀 제대로 만들어 볼 건데요. 미니 오디오는 어, 멜로디 보드에 있는 여러 곡 중에 원하는 곡을 골라서 틀 수 있게끔 만들 생각입니다. 어, 여기 있는 다이얼 센서를 가지고 다이얼 센서의 스위치를 돌리면 트랙, 트랙의 개념으로 음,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트랙이, 트랙을 이동하게 되고 각 트랙에는 서로 다른 노래가 존재하게 돼서 어, 여러 곡이 수록되어 있는 오디오 기기를 하나 만드는 거죠. 먼저 어, 다이얼 센서로 트랙부터 만들어 보면 음, 지난번에 사용했던 것과 같이 어, 만약 조건문을 사용해서 다이얼 센서는 지금 에이 영 번 포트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 영 번의 아날로그 값이 이백보다 작으면 일 번 트랙이 되는 겁니다. 저는 총 트랙을 다섯 개 만들 거고요. 아날로그 값이 천이니까 각각 이백만큼씩 데이터를 측정해서 트랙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백보다 작은 경우가 있었으니 이백보다 크고 사백보다 작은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긴 사, 사백, 육백, 육백, 팔백, 마지막은 팔백보다 큰, 이렇게 아날로그 값의 범위를 나눠주고요. 음, 각 범위가 나눠졌을 때 아무래도 눈에 보여야 이게 몇 번 트랙인지 알 수 있을 테니까 트랙 정보를 dot matrix 보드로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어, 지금 dot matrix 보드가 이렇게 세로로 누워 있, 서 있으니까 보드를 돌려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뭐 일 번 트랙은 이런 일 번 어, 저장을 하고 복사해서 이 번 트랙은 음, 숫자 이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고 다음은 삼 번 트랙 음, 이렇게 삼 번, 삼 번 트랙, 다음 사 번 트랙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번 트랙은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각 아날로그 센서가 위치한 영역에 따라 이런 식으로 도트 매트릭스가 표현을 해주겠죠. 동작을 시켜보면 현재는 사 번 트랙에 해당하는 값을, 값을 아날로그 센서가 가리키고 있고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 번 트랙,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 센서를 이용해서 트랙을 나누어줬고, 이 각 트랙에 도착해서 접촉 센서를 누르면 해당 트랙에 맞는 노래가 나오게끔, 음원이 재생되게끔 코딩을 완성하면 오디오의 동작이 완성이 되는데, 음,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각 트랙에 어, 해당하는 영역에 아날로그 센서가 왔을 때 접촉 센서를 눌러서 음원을 재생시켜, 재생시킬 거기 때문에 음, 조건문을 하나 만들고요. 이 번 핀이 감지되었으면 접, 이 번 포트에 연결된 적외선 센서가 감지되었으면 그때 효과음 한 번을 넣고 음악을 재생하겠습니다. 그냥 음악이 나오는 것보다는 음, 앞으로 음악이 나올 거다라는 효과음 하나를 어, 이런 효과음을 하나 재생한 다음에 음악을 내보내는 거죠. 보사노바풍의 음악. 그리고 여기에서 위에는 끝까지 재생하고 밑에는 음악을 재생하는 이유는, 그냥 재생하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음악이 재생 중일 때 어, 다른, 다른 조건문으로 이동을 하고 동작을 시킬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인데요. 밑에서도 끝까지 재생하기를 하고 있으면 음악을 듣는 중간에 이런 다른 동작들을 코드가 인식할 수 없어서 끝까지 재생하기가 아니라 그냥 음악을 재생하는 신호만 내보내주고 다른 코드를 동작시킬 수 있게 코딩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음 노래는 음, 댄스 음악을 하나 넣고요. 삼 번 트랙은 피아노 하나를 넣고요. 사 번 트랙은 음, 음, 비트박스, 마지막으로 오 번 트랙에는 음, 네, 젤로 이렇게 다섯 개의 음악을 넣었습니다. 어, 동작을 한번 시켜보면 음, 현재 일 번 트랙이니까요. 일 번 트랙에서 버튼을 누르면 효과음이 나고 음악이 나고, 이때 다이얼을 돌려서 이 번 트랙으로 오면 다른 음악이 나오죠. 다음 삼 번 트랙에 가서 삼 번 트랙의 음악, 오 번 트랙을 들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음원을 재생할 수 있는 미니 오디오 동작을 코딩해 봤습니다. 어, 이렇게 다섯 개만 저는 나눴지만 이 아날로그 값을 더 촘촘하게 영역을 구분하면 뭐 열 곡도, 뭐 이론상으로는 백 곡도 가능하겠죠. 아주 미세하게 넣으면 될 테니까요. 네, 도트 매트릭스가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어, 이렇게는 한 자릿수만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노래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디어를 내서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많은 음원을 넣을 수 있겠죠. 수업 시간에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